안녕하세요, 아귀입니다. 자, 오늘 2024년 12월 18일 비트코인 시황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coughs> 아, 죄송합니다. 제가 어제 너무 늦게 자가지고 목소리가 많이 잠겨 있네요. 일단 조금 양해 부탁드리고, 어제 말씀드렸던 부분들을 한번 체크하고, 그리고 현재 상황에 대해서 생각하고 있는 부분들까지도 한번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지금 현재 비트코인은 지금 저항을 좀 막고 있죠. 근데 이제 제 생각에는 지금 저항받는 이유가 어제 말씀드렸던 어떤 그런 흐름 때문이 아닐까. 결국은 그 divergence 잡힌 거를 해소하지 못하고 여기에서 그냥 단기적으로 보더라도 여기에서 잡힌 divergence, 여기 이렇게 잡혀 있잖아요. 그러면 이런 식으로 아마 이게 작은 봉으로 보면 이렇게 쐐기 형태 아니면 쌍고 형태로 보여질 수 있는데, 작은 봉에서도 이런 식으로 계속 잡혀 있는, 근데 뭐 diver가, 그러니까 이게 쐐기가 아니더라도 기본적으로 지금 쌍고를 그렸잖아요. 쌍고점 형태를 그려놓은 상태니까 고점 하나 만들고 트리플 고점이죠. 뭐 어떻게 보면 고점 만들고 다시 내려왔다가 힘줘서 try 하려 그랬는데 실패했어요. 그리고 나서 다시 내려온 다음에 재try 했는데 실패하니까 3try 실패하고 저항받는 구조. 그리고 적어도 여기에는 divergence가 잡혔습니다. 보시면 시간봉 정도로만 봐도 여기에서 여기는 일단 diver가 잡혀 있죠. 뭐 이건 아니다라고 치더라도 여기서 많이 내려왔으니까 여기서 많이 내려오지 않고 여기에서 지금 쌍고를 만들었으니까 여기 정도에는 과매수 들어왔다가 정상권 안에서 만들어지는 고점이 생기면서 이렇게 divergence가 잡힌 거는 또렷이 보입니다. 그래서 이런 divergence는 좀 강한 경향이 있다. 과매수권에서 정상권 진입한 이런 형태는 좀 강한 어떤 divergence의 적용을 받는다라고 보여지고, 지금도 보시면 날봉 같은 경우에도 간당간당하게 이제 조금 애매하게 돼버렸어요. 이거 지켜졌나? 좀 애매한 상황입니다. 그래서 지금 제가 볼 때에는 단기적인 조정은 불가피하지 않겠는가. 이미 여기에서 고점을 만들고 내려왔기 때문에 적어도 지금 보시면 요거 한 추세는 이탈을 했잖아요. 이탈을 한 상태니까 아마 최소한 나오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한 파동에 대한 조정, 그러면 뭐 받을 수 있는 건 중단, 혹은 만약에 이게 여기에 대한 한 파동이 아니라 예를 들어서 뭐 한 요 정도 구간에 대한 한 파동이다 라고 하면 뭐 요런 자리들까지 쭉 빠질 수도 있겠죠.
그래서 단기적인 조정을 우선 염두를 해야 될 것 같고, 최소치는 한 요 정도가 될 것 같아요. 보면 피보나치가 왔을 때 만약에 그냥 직전 파동에 대한 한 파동이라고 보면 딱 보시면은 midline이 382 정도 수준에 떨어집니다. 38.2%. 그러면 아마 뭐 가더라도 여기까지는 이렇게 찍고 빠지지 않겠는가. 그래서 지금 현재 상태 작은 봉으로 보면 여기에서 상승했고, 그 다음에 이 상승을 지지받고 가려고 했으나 실패하고, 여기서 이탈한 상태니까 retest하고 이렇게 빠지면 요게 한 파동 정도 될 것 같아요. 근데 문제는 여기서 반등을 힘을 보고 반등 힘이 약하면 한 발 더 빠지겠구나. 아, 그러면 여기에 대한 조정이 아닐 수도 있겠다라고 판단을 하고, 이게 A파가 될 수 있고, 그게 A파라면 대충만 찍어봐도, 그냥 가장 기본적으로만 찍어봐도 이런 382 0.5 구간, 382 아니면 0.5 구간 이런 데까지는 반등 줬다가 뭐 C펄스로 빠지면 C파동 임펄스로 빠지면 이런 데까지도 가능하고, 아니면 뭐 이런 식으로 또 가능하죠. 그래서 요 반등 지금 다시 정리를 하면 제 생각에는 한 발 더 빠지지 않겠는가. 최소한 여기까지 반등이 약하면 한 발 더, 여기에서 한 파동 나오는 거 보고 여기서도 반등이 약하면 한 발 더, 이런 식으로 봐야 되지 않을까. 지금 그래서 단기적으로 숏을 좀 봐야 될 것 같다. 조정의 시작점일 것 같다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여기 못 지키면 진짜 좀 위험합니다. 그래서 제 생각에는 비트 기준으로 여기 상단, 여기 중단 지금 계속 좀 적용을 받고 있죠. 적용받고 있고 올라타니까 가고, 요런 중단 자리를 좀 주요하게 봐야겠다. 중단까지는 아마 무난하게 빠지지 않겠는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이더 기준으로 한번 보자면, 이더 기준으로는 지금 요 이탈을 한 지는 꽤 됐어요. 이 추세를 못 살려낸 지는 꽤 됐죠. 그리고 나서 이 추세로 가고 있다가 이탈해서 조정 나오고 조정 다 나온 다음에 자 출발이야 라고 했는데 고점 한번 높여주기는 했어요. 고점 한번 높여주기는 했으나 여기에서 더 뻗지 못하고 비트 꽂으니까 내리 끌려오는 상황. 이렇게 흘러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근데 보시면 여기도 굉장히 중요한 라인이 하나 보이죠? 여기 보시면 요 라인 굉장히 중요해 보이죠? 그래서 지지받았던 라인이니까 지지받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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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등했던, 그리고 지지받고 올라탔던 요 라인이 단기적으로 가장 중요해 보입니다. 즉 만약에 제 생각에는 여기가 뚫린다면 아마 여기까지는 빠지지 않겠나. 그리고 나서 그러면 큰 채널을 만약에 비트 조정이 어느 정도 선에서 끝난다면 여기에서 큰 조정을 주면서 이 조정을 준 의미는 아마도 뭐 한 최소한 여기 상승분에 대해서 요런 기간 조정을 준다 라고 하면 꽤 괜찮죠. 그러면 이 이후에 이렇게 갈 수 있으니까 그러면 얘도 좀 크게 가지 않겠는가. 5,000불 대까지도 노려볼 만해 보인다. 그러면 전고 돌파가 21년도 전고도 돌파가 나니까 그래서 요런 그림도 한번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만 여기를 좀 잘 지켜줘야 될 것 같아요. 여기 너무 명확하게 지금 박스거든요. 보시면 지금 너무 예쁜 박스예요. 자, 여기 보시면 여기 상하단 딱 그려져 있는 여기 너무 예쁜 박스죠. 여기서 계속 적용받았던 자리니까 이게 되게 중요한 자리예요. 단기적으로는 요 자리, 그리고 큰 범위에서는 요 자리가 진짜 중요한 자리다. 여기 뚫리면 솔직히 말씀드리면 이런 답도 없다 라고 보시면 될 정도로 말씀드릴 수 있는 자리예요. 그래서 요 자리 좀 중요하고, 요 자리도 한번 걸릴 수는 있겠네요. 여기 지금 이전 3월 고점이랑 쭉 이은 자리인데 요런 자리도 한번 걸릴 수 있을 것 같고, 여기 하단도 괜찮아 보이고, 제 생각에는 이게 지금 수평 라인이죠. 여기 고점 자리죠. 잠시만요. <clears throat> 요런 자리. 그래서 여기에서 힘 모으고 재돌파 내면 4800 정도까지, 전고점까지가 얼마 안 남았으니까 여기서 힘 모아서 탁 쏘고 그 다음에 뭐 죽던지 지지받고 다시 가던지 이런 식으로도 가능해 보이니까, 일단 그래서 이더 입장에서도 제 생각에는 여기 못 지켜주면은 거의 뭐 여기까지는 빠진다고 봐야겠죠. 여기까지는. 그런 준비를 좀 해놓고 이런 자리들이 오면 꽤 괜찮은 매수 찬스가 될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더 같은 경우에도 지금 보시면은 RSI는 괜찮네요. 높여놨으니까. 그래서 이더 같은 거는 그거는 조금 보기는 어려울 것 같고, 어찌됐든 쌍고 저항을, 이게 지금 문제가 뭐냐면 힘이 없어가지고 여기에서 고점 탁 높이고 눌리고 있는 상태인데, 이게 아마 비트 따라 끌려가는 게 제일 걱정일 것 같아요. 지금 보시면 이더는 이미 추세, 비트는 오늘 추세 이탈했지만 이더는 어제 추세 이탈을 했어요. 그리고 retest까지 마치고 이렇게 빠진 상황입니다. 그리고 이거 한 파동이 더 나와 보이는데 여기에서 못 살리고 쭉 이렇게 빠져주면 여기까지가 이렇게 한 파동이겠죠? 이런 느낌일 거라고 봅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뭐 반등 주더라도 아마 여기 못 올라타면 이런 식으로 빠지겠죠? 이런 형태. 그래서 여기 자리 정도 오면 여기 보시면 여기 매물대도 있잖아요. 단기 매물대도 있고 여기 저항, 전고 자리 저항도 있고 이 자리도 지금 계속 저항 받았던 자리고 그렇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올라오면 이렇게 한번 더 쳐볼 수 있지 않을까. 이게 비트와도 흐름이 좀 맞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조금 해봅니다. 그래서 어찌됐든 단기적으로 하루 이틀 사이에서는 숏을 좀 치는 게 유리하지 않겠는가라는 생각을 하고 있고, 알트들이 어제 계속 힘이 없더라고요. 알트들이 힘이 없고, 토탈3 한번 볼게요. 토탈3 천장 만들고 있는 상황이라서 이게 만약에 좀 무섭긴 해요. 여기 천장이잖아요. 그러면 여기서 이렇게 하다가 이런 식으로 빠져버리면 진짜 깊이 빠질 수도 있어서 이런 자리까지. 그럼 알트들은 좀 많이 조정을 받겠죠. 근데 뭐 현금 관망 하시고 익절 좀 날려놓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계속 주면 익절 익절 하면서 따라가야 된다. 지금은 조금 조정이 나올 수도 있으니까 다이버 적용 받으면 떨어질 거다. 이렇게 말씀드렸기 때문에 현금 비중 늘려놓고 이렇게 좀 알트들 시총 빠졌을 때 좋은 매수 찬스를 잡을 수 있지 않을까. 이건 이더 dominance고, 비트 dominance는 비교적 이렇게 잘 버티는 이유는 비트 가격이 올라서가 아니에요. 비트가 생각보다 덜 빠져서예요. 다른 것들은 쭉쭉쭉쭉 빠지는데 비트 시총이 덜 빠지기 때문에, 조금 천천히 빠지기 때문에 이것들은 잘 지켜주고 있는 상태다 라고 해석하는 게 맞습니다. 자, 그리고 테더 같은 경우에는 현금화 시작됐다. 그리고 이게 좀 왜 싸하냐면 여기 진짜 제가 예전에도 한번 말씀드렸던 부분인데 여기 되게 중요한 자리거든요. 요 매물대를 지금 두 번 정도 버텨냈다는 거는 한 번쯤 올려치고 이렇게 빠지지 않겠는가. 여기 중요한 단단 자리니까, 여기 지키고 이만큼 올랐던 자리니까. 그래서 지금 테더 dominance도 썩 좋지는 않다. 그래서 단기적인 조정에도 조금 흐름이 잘 맞지 않겠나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결론적으로 다시 말씀드리면 어제 말씀드렸던 대로 여기 적용받으면 하락할 수 있으니까 줄 때 먹어라 라고 말씀드렸던 거 좀 잘 적용됐다고 보고, 저는 사실 희망했던 건 이렇게 올려치고 여기서 지지받고 한 번 더 올려치고 이런 식으로 봤었는데 신경 쓰였던 다이버 이런 하락 구조 만들어지는 모습이 아니나 다를까 좀 적용받은 받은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비트 기준 여기 단기적으로 중단을 지켜주는 게 엄청 중요하고, 여기 깨지면 좀 한동안은 좀 하락하지 않겠는가라는 생각을 한다. 이더 같은 경우에도 지금 싼 거 싼 거 맞았기 때문에 지금 보면 한 이 큰 범위까지는 열어놓고 봐야 될 것 같다. 그리고 단기적으로는 이 자리 깨지면 좀 와락하고 쏟아낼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이 자리 좀 지켜주는지, 만약에 이 자리에서 이렇게 올려쳐가지고 이렇게 빠지면은 생각보다 좀 덜 빠질 수도 있을 것 같다. 그렇게 좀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우선은 숏 관점 위주로 오늘 내일 중까지는 좀 더 숏 관점 위주로 세팅을 하고 보고, 그 다음에 이제 오늘 채널 이탈했잖아요. 이더 이탈의 retest라든지 아니면 비트 추세 이탈의 retest 후에 빠지는 정도까지 보고 한 내일 정도까지는 한번 지켜본 다음에 그 다음에 내일 정도에서 위치가 어느 정도에서 자리 잡아주는지를 보는 게 조금 관건이지 않을까라고 정리해 보겠습니다. 자, 어쨌든 지금은 요 조정의 여지가 좀 있기 때문에 줄 때 만약에 여기서 반등을 준다고 해서 alt들이 이렇게 오른다고 하더라도 좀 익절하면서 따라갔다가 확실하게 조금 조정을 받고 비트가 방향을 좀 되돌렸을 때 이런 자리들에서 매수하시는 게 조금 더 좋고 단타 숏 정도만 대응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그 다음에 저희 그 고정 댓글이나 단톡방 보시면, 고정 댓글을 보시면 단톡방이랑 그 링크가 있어요. 텔레그램 링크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항상 댓글과 그리고 좋아요로 응원해 주신 분들께도 항상 너무 감사드리고 덕분에 힘을 많이 얻고 있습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긴 영상 봐주신 분들께 감사드리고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